에휴.
아이고,
음.
향이 너무 좋은데? 이거 <laughs> 이러면 차 맛이 조금 굉장히 쓰고 떨굴 수 있는데.
아, 이 향과 이 맛이 약간 좀 반비례해요. 음, 그래서 그래요. 아, 인사도 안 드렸네. 안녕하세요. 금요일입니다. 신나죠? <laughs> 아이고, 근데 이 시간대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안 신날 수도 있겠습니다. 주부분들 많으시다면 이제 토요일, 일요일은 아무래도 가족들 뒤치다꺼리 되게 더 어지럽히죠. 사람이 많아지면 언론은 자리 비켜줘 청소도 하고 그러는데 못하니까 그런 느낌도 살짝 들긴 하시겠는데, 음, 그래도 어쨌든 쉬는 날이 가까워지니까. 와, 좀 심한데? 아, 어, 카드 출금액 보고 지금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우, 종합소득세 계산했는데 뭐가 좀 안 맞아가지고 오전 내내 그 골머리한테가 왔더니 위 저기 명치끝이 살짝 아립니다. 약간 씁쓸하긴 하네요. 어, 좀 더 좀 달아져서 단맛이 났으면 좋겠는데 차오 탓일 수도 있긴 한데 향은 정말 끝내줍니다. 아유, 공구일공 생타 좋네요. 제 입맛이 쓴- 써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아직은 쌉쌀하다?
음, 차 맛이 이제 변화를 합니다. 대개 이제 단맛이 이렇게 온도가 높을 때는 좀 낮다가 육십 도 정도에서 올라갔다가 다시 온도가 식으면 내려갑니다. 쓴맛은 상대적으로 이렇게 점점 점점 온도가 낮아질수록 상승이 되죠. 그래서 대충 아, 단맛과 쓴맛의 그 어떤 비례를 생각할 때 육십 도 정도로 낮춰줬으면 좀 차 맛이 제일 좋지 않냐, 이렇게 해서 너무 식기 전에 드셔라 이렇게 하는 건데요. 대충 이제 차호에서 물 끓이면 뭐 백 도씨에서 끓일 수 없어요. 구십오 도 정도라고 치고 구십 도, 물이 여기 붙는 순간 구십 도에서 구십오 도로 떨어지고요. 여기서 또 다시 이쪽으로 가는 동안 대략 한 오 도에서 십 도 떨어지죠. 팔십 도죠. 팔십 도에서 이쪽에서 다시 이쪽으로 오는 순간 다시 좀 또 떨어지죠. 십 도 정도 떨어진다고 치면 칠십 도. 대충 여기서 또 우리 입으로 넘어올 때 대략 육십 도. 물론 시간은 뭐 이십 초, 삼십 초 정도 여유가 있겠죠. 그래서 공도배를 거쳐서 이렇게 가는 것들이 차 맛을 좀 더 좋게 하는 그런 측면도 있어서 이거를 쓰는 겁니다. 공도배를. 바로 여기서 여기 부어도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뭔가 이렇게 차 농도도, 아, 윗물과 아랫물이 좀 이렇게 걸쭉한 정도가 달라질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이 좀 영향을 미치겠지만 그 온도라는 측면에서도 그닥, 예, 좀 긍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조금 식으니까 확실히 더 단맛이 좀 더 많이 느껴지죠. 아까 지금 너무 뜨거웠던 거죠. 이 좀 북쪽 지역 차들의 장점은 씁쓸하기는 해도 떫은 맛은 좀 적다는 거죠. 근데 요거는 약간, 아, 그렇네요. 그래도 뭐 이 정도 나이 때 생타가 갖고 있는, 타차가 갖고 있는, 아니 생차가 갖고 있는 그런 떫음에 비하면, 어, 굉장히 물 온도 거의 조절 안 하고 그랬는데도, 음, 마실 만한 정도네요. 좋네요. 아, 약간 그런데 허기도 지고 그랬었거든요. 어, 보면서 왜 그럴까 모르겠는데 지금 뭐 점심시간이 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아침 먹은 게 부실했나 그런 건 아닐 것 같은데. 그런데 좀 기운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생차 먹고. 지금 물온도 대략 구십 도 이 정도면 아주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시간 이십 초. 아, 오늘 엄청 배고프네. 뭔가 좀 빨리 먹어야겠는데요. 이 차호는 백리차호예요. 백리는 엄밀하게 얘기하면 저는 자사가 아닌 것 같아요. 흙에 좀 더 가깝지 않나. 근데 어쨌든 뭐 자사층 위에 있으니까 자사라고 주장을 하는 것 같은데, 하여튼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예. 근데 이제 약간 어린 생차들 녹차에 준해서 우리게 된다면 자사보다는 오히려 이런 백리차호들, 그러니까 고령토에 가까운 걸로 훨씬 부었을 때 좀 더, 어, 맛이 긍정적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갖다 놓은 거죠. 음. 그래도 아직 쌉쌀한 맛을 못 빼겠네요. 뭔지, 뭐가 문제지? 아우, 나 그냥 짜릿짜릿 막 그냥 찌릿찌릿한 게 이렇게 막 뼛속까지 파고드는 어떤 그런 뭔가 이 침투감? 그런 게 있습니다. 이 공구일공 생타에. 손끝까지 그냥 쫙 하고 막 바늘이 촥 하고 그냥 그 무슨 이렇게 무협 영화 보면은 이렇게 막 그 아름다운 아가씨들이 무슨 이상한 뭐 바늘 같은 거 동, 동방불패에서 걔가 그랬나? 바늘로 이렇게 확 내공을 쏘아가지고 촥 보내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바늘이 그냥 때로 돼갖고 이렇게 촥 밀려오는 그런 느낌처럼 막 뼛속을 확 해가지고 손가락 끝까지 이게 뭐가 이렇게 찌릿찌릿합니다. 요즘 분들이 동방불패를 아시나? 임청하 동방불패를, 이영걸 나오고 그랬던 거를. 음. <laughs> 대학교 때 저기 친구 녀석이 갑자기 영화 보러 가자, 가자고 그래갖고서는 어떨결에 학교 앞에 있던 삼육극장이었죠. 거기 가서 예스 마담 자기 꼭 보고 싶은데 거기서 하고 있다면서 보자고 그래갖고 갔는데 그 삼육극장 들어갈 돈이 없어가지고 <laughs> 고등학생으로 할인받아 할인해달라고 <laughs> 우겨갖고 그 요금 받고 들어 내고 들어갔던 기억이 나네요. <laughs> 무대포였던 것 같아요 그때는. <laughs> 창피한지도 모르고. <laughs> 뭐 생각하니까 그 생각이 납니다. 그 전에는 그런 저 홍콩 느와르, 홍콩 무협 영화 뭐 그런 거 보면서 이렇게 어? 흉내내고 그랬던 그게 하나의 멋이었던. 고등학교 때는 저희 그 저 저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이름이. 특별상웅이 아니고 뭐였지? 저는 영웅본색, 영웅본색 영화가 엄청 인기여갖고 이제 개봉관에서 미리 본 친구 녀석이 막 자랑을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선 중간고사 끝나고 우르르 가갖고서는 진짜 온 학교 학생들이 다 <laughs> 그 영웅본색 보러 갔던 삼류영화관에 신사동에 있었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전부 다 성냥개비 하나씩 입에 물고 다니고 <laughs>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쯤인 것 같아요. 뭐 밀키스니 뭐 그 저 누구냐 주윤발하고 왕조현 이렇게. 왕조현은 천녀유혼에 나와서 인기였죠. 그분들 이제 인기가 막 최고치를 찍을 때 유덕화, 돌아가신 장국영, 아이고 그 참 그 양반은 그 나이 들어가는 그 당신의 그거를 이기지 못해서 가셨다고 그러지만 그 나의 아저씨 찍은 그 이성균은 왜 그렇게 참 아까운 배우죠. 저는 그 양반 수사했던, 그래서 그렇게 망신 줬던 에, 뭐랄까 경찰 간부, 검찰 간부들뿐만 아니라 당시 수사 담당했던 검찰들도 처벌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부정한 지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저 저항하지 않는 공무원들은 국민의 세금으로 월급 받을 자격이 없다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좀 그렇습니다. 그 예전엔 나의 아저씨를 참 좋아하는 드라마였는데 그 이선균 씨 돌아오고 나와서는 이제 제가 나의 아저씨를 볼 때 보기가 좀 마음이 좀 부담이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못 보고 있잖아요. 그 유튜브에 나의 아저씨 전편 몰아보기 해가지고서는 요약본이죠. 한 세 시간 정도 된 거 그거 가끔씩 보고 했는데 그 노래도 너무 좋고 배우로서의 아이유도 거기서 재발견하게 됐고 음, 좋았는데 에이. 차오 크기에 비해서 지금 이제 물을 조금씩 붓잖아요. 그 영향도 좀 있을 수 있어요. 쓴맛이 나는 데는. 이 차오의 절반 이상 그래도 물을 좀 부어줘야 좀 씁쓸한 맛이 덜하는데, 이거는 뭐 차오가 좀 크다 보니까 이백칠십 씨씨인가 그럴 거예요. 근데 혼자서 먹다 보니까 차오 거의 두 잔만 이제 뽑고 있잖아요. 공도배가 적어서 물을 그거밖에 안 넣는, 안 붓는 측면도 좀 있습니다. 지금 제가 공도배를 조그만 걸 꺼내서 공도배가 좁으니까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이, 이 어쨌든 간에 찬물을 따르면 위에 있는 가루, 이 거름망을 써서 걸러낸다 하더라도 가루가 어쨌든 들어가요. 미세한 것들이. 근데 이제 이걸 좀 놔둬야 얘가 좀 가라앉잖아요. 그래야지 맛도 좀 더 맑고 부드러워지거든요. 근데 이제 차오가 크, 이제 공도배가 크면 밑바닥도 넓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가라앉는 이 폭이 좀 짧아요. 그래서 좀 덜 가라앉는다는 느낌이 있는데, 얘가 이제 공도배가 수구가 작다 보니까 이게 높이만 높고 밑은 좁으니까 이 가라앉는 이 층고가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이제 물이 쭉 차가 좀 더 맑아졌다는 느낌을 좀 받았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걸 쓰니, 쓰다 보니까 차오 사이즈에 비해서 적은 거예요. 요게 요거보다 적잖아요. 수구가 지금 차오보다 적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물을 딸려야 되니까 물을 조금 붓게 되고, 그래도 이제 여유 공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 약간 쌉쌀한 맛이 좀 더 강화되는 악순환인 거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서 마시고 있으니까 음. 이번엔 좀 물을 좀 많이 넣어서, 그래서 제가 요 끝에를 안 먹고 그냥 버려버리잖아요. 약간씩 계속 털어내죠. 그 이유입니다. 그 가루를 좀이라도 덜어내려고.
어, 나 지금 있잖아. 여기 하나로 걸어가고 있어.
이번에 좀 물을 좀 적당히 부어봤어요. 좋아하실 분들은 계시겠네. 약간 쌉쌀한 맛 즐기시는 분들은 맑고 약간 열감도 좋고요. 어, 기운도 내려가는 기운도 굉장히 탁월해서 조그만 차로 한 번씩 맛을 보여드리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막 잠도 많이 잤는데도 이렇게 하품이 쏟아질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새벽부터 이제 컴퓨터하고 씨름을 해서 그러나? 음, 확실히 쓴맛이 줄었네요. 이게 물 양을 좀 차호에 비해서 너무 낮게 하다 보니 쓴맛이 좀 강화됐던 느낌이고, 지금 씁쓸함은 거의 없고, 음, 조금 농도도 약해지긴 했네요. 물이 좀 그래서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겠는데, 아주 뭐, 아, 편하게 옆에 한 잔씩 따라 놓고 책 보면서 마시기 아주 좋은 그런 농도로 물이 졌습니다. 근데 또 오늘 <clears throat> 공구일공 생타 먹어봤는데 지금 좀 권해도 될 것 같은데요? 생차, 좀 저렴한 생차 찾으시는 분들한테. 아, 좋네요. 공육공칠은 이것보다 더 좋을 텐데 그것도 좀 먹어야 하는데 가격이 이제 공구일공보다는 많이 비싸져서. 음.
아, 좋습니다. 자, 내일 토요일이고 저, 어, 진짜 이번 주말에는 비가 안 오겠죠? 저희 가게 앞에 아파트 담벼락에 장미꽃이 아주 그냥 붉게 그냥 만개 있습니다. 어, 정말 예쁜데 나들이 잘 하시고 가실 때 차 꼭 챙겨 가시고 즐거운 주말, 시간 되시면 여유 되시면 근처 찻집도 한번 들러주시고요. 자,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